안녕하세요. <laughs> 수다방티비입니다.
깔고 앉아 이거.
친구 집 황토방에 와서 수다 떨고 있습니다. 아, 이모티콘이 작으니까 그게
안 보여.
작으니까 잘 안 보였어.
K 보냈는데 그게 동그림이었다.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감사합니다. 차가
아, 친구 신랑이 이렇게, 이렇게 배달을 해놨어요.
어, 친구 신랑이 배달했어요.
<laughs> 우리 차 마시고 놀으라고.
어머, 아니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암 환자는 더 많이 늘어나는데 고칠 수 있는 확률은 더 많아지고
응.
아, 음.
얘는 조심해야 될 게 치매래. 그러면 어, 그게 테스트하다.
우리도 막 걱정하잖아, 그래서.
나무 자동차 모자 기억하고 계세요?
어.
백에서 칠 빼면 그럼 이제 구십삼.
음. 어머니도 지금 팔십이 넘으셨잖아?
이게 쉽지가 않아. 어, 안 돼.
보건소에 가서 이제 치매 검사를 하는데, 나더러 그렇게 물어본대.
응.
백에서 칠 빼면 얼마예요?
응, 응,
어, 응.
이런데, 그래서 이제 계속 그렇게 빼나가나 봐.
빼나가요.
그래서 어머니 말씀하시는데 나는 답이 잘 안 나와.
그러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 <laughs> 우리 어머니 그걸 대답을 다
응, 응, 응,
그게
했대.
응.
나이에 관계없이 안 나온다니까.
나는 안 나와.
그렇다니까.
그 어머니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내가 치매인 것 같아.
어, 그런 경험이 있는데 우리 어머니 병원에 때문에 입원해 계시는데
그렇다니까. 응, 응.
응.
와서 치매 검사를 하더라고.
어,
여기 있는 단어를 생각을 해 놓으시라고.
응,
내가 더 긴장이 돼가지고
응.
어.
몇 분 후에 이제 생각나시는 거 말씀하시라고
응.
음.
거의 다 막 얘기하시는데 내가 막 막히는 거야.
나 이게 나이에
건망증하고 치매하고 구분하는 거.
테스트가 있대.
어.
아, 전화기를 어디다 놨지? 자동차 키를 어디다 놨지?
응.
그러면 뭐 냉장고에서
어.
응.
꺼낸다든지 이렇게
그렇지, 그래, 그런 얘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어.
치매가 아니야.
그가 건망증이야.
건망증이야. 근데 전화기를 들여다보고 이게 어디에 쓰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사용 용도.
아, 그런 거.
이렇게 되면 이게 치매가 되는 거래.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에 쓰는 거지?
어, 어. 이게
응,
맞아.
이 용도를 모르는 이,
맞아.
응, 응, 응,
이게 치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확실하게 그렇게 생각하면
응,
맞아.
내가 그걸 어디다 뒀는지 모르는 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그렇지.
아,
다르고 뭔가에 뭐 빠졌을 때도 뭐 그렇기도 하고, 예, 집중하지 않았을 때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걸 걱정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심리적인 거. 맞아.
응.
맞아.
어,
자동차 키를 가지고 이게 어디다 쓰는 거지? 이게 뭐지?
어, 어디다 사용하는지 몰라서.
아,
라고 그게 구분이 안 됐을 때 그때 그게 이제 치매라는 거죠.
음.
그게 나랑
<laughs> 걔는 은행을 갔대. 차를 끌고 집에 걸어서 왔대.
어.
그래, 그런 사람 많아.
걸어서 와고 <laughs> 와서
아, 그런 적은 많아.
그런 사람 많대.
와서 와서 보니까 차가 주차장에 없어가지고.
어, 그런 적은 많아.
어,
문집사님도 한번, 어.
<laughs> 그래 그 말 듣고 황당했는데 정말 집사님도 그랬어.
응, 그런 사람 많아.
어, 그랬어. 그런 일이 있었어.
어, 내가 집에 들어가다가
어, 어,
어,
이제 앞 자기네 아파트 단지 들어가기 전에 거기 붕어빵이 보이니까 아, 붕어빵 좀 사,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어, 아,
그러고서는 거기 길 옆에다 차를 세워놓고 붕어빵을 사가지고
어, 어.
어.
걸어왔어?
그냥 간 거야 집으로.
어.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날 어딜 가려고 주차장에 내려와서 아무리 차를 찾아도 차가 없는
아무리
차가 없어.
거야.
머리가 하얘지고 어디 갔지?
어머 도대체 음.
<laughs>
아니 그래도 조그마한 열쇠 핸드폰은 그런다 그러지만 차를 놓고 간다는.
음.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네. 들어오세요.
아, 뭘 자꾸 가져.
어, 막 어, 여기
오, 저기
어머나, 이거 뭐야?
보세요. 또 이거 먹을 거 가져왔습니다.
어, 어쩜 좋아.
와, 이것까지.
여기, 여기 학교 칠방, 찜질방 남자분이 서빙하는.
<laughs> 이거 자랑해야 되겠다, 자랑해. 친구, 친구 신랑이 수다 떨으라고. <laughs>
지사님 여기 핸드폰이 물에 빠뜨렸어요. 건져가지고 가만히 놔둬야 된대.
어,
이거 갖고 가서 막 이렇게 털으셨지. 거기다 보면 흔들거나 드라이로 말리면 이제 못 쓰는 거예요. 그 싹지우지들을 싹 아주
어, 음.
어,
절대 그거 하시면 안 된대.
임플란트 다섯 개나 했어.
빠졌어.
<laughs> 옆쪽에.
아이고, 고생했네.
그래.
음,
아니, 옛날에는 하나 빼면 두 개를 멀쩡한 거를 갈아가지고
그렇죠.
음,
걸어버리잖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세 개가 같이 망가졌지.
한 번씩 하나씩 하시, 다섯 개 하셨어?
음,
그래가지고 다섯 개, 여기 밑에 세 개, 위에 두 개.
음.
이렇게 했는데, 육십 분에 임플란트 하러 다니면서
나도 하나 했어.
음,
거기서 양치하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야.
음, 음,
절대.
가르쳐 주는데 특히 아래 이에 양치할 때 나 항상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음, 음, 음,
네네네.
이렇게 했는데도 왜 그러냐니까는 혀가 방해를 한대.
음,
닦으려면 혀가 막는데 그 이, 이가, 이가 이렇게
그렇지.
음,
있잖아.
그렇지.
그러면 혀가 여기를 막아버리면 여기를 닦아주는데 여기를 못 닦아주는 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는 이, 혀를 신경 써서 혀를 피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닦아줘야 된다는 거야.
음, 음,
근데 나는 그냥 닦았으니까 혀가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 엉뚱한 데만 닦은 거야.
딱! 엉뚱한 데도 안 그거.
음, 음, 음,
옆, 그래가지고 잘 닦았는지 나중에 검사한대.
이렇게.
어, 그때부터는 이제 그 혀를
음,
어,
피해가면서 이렇게 잘 닦았더니 검사해보더니
맞아.
음.
괜찮다 그래.
이게
우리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와 잇몸 사이에 이게 사이가 떠.
예, 예. 네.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치간 칫솔로 하거나
어, 어, 어.
치간 칫솔. 응,
이게 치실로 하잖아.
맞아.
근데 나는 그게 너무 불편한 거야.
저도 그거
그 어쩌다가 막
맞아.
불편해요.
음, 음,
피날려고 그러고.
어, 저도 그거 못하겠어.
응,
그래서 그런다 그러니까 물로 쏘는 거 있잖아.
어, 워터픽.
응,
응,
그걸로 쏘면은
응.
괜찮아요?
좋대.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그
응,
응.
물로 쏠 때 잇몸 마사지까지 한다는 거야.
그렇지. 마사지.
음,
우리는 일부러 잇몸 마사지를 하면서 칫솔을 하는 게 좋다는 건 알고 있는데 잘
음,
그렇지.
안 되죠.
안 되잖아.
음,
근데 그걸로 쏘면서 이 잇몸 마사지까지 돼.
튼튼하게 해주는구나, 계속.
음,
그래서 이제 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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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가지고 이렇게 쏘니까 그 치간 칫솔보다 훨씬 잘 나와.
네.
음,
아, 그래요?
깨끗하게.
음,
그래요?
이 사이사이를 물로 쏘주니까.
음.
내가 쓰고 있는데
해야 되겠다, 우리도. 응.
어, 진짜 좋아.
그게 정말 그래. 그리고 밥 먹고 우리가 양치질을 했다고 해도 이렇게 이
어,
들어.
그지?
있어.
어,
잇몸과 이 사이에 있잖아.
다
응,
이렇게 하면
있어.
응, 응.
거기서 찌꺼기가 나와.
네,
그래.
여기 눈으로
있어요, 있어요.
어.
그렇지.
눈으로 보이는 거야. 우리는 뭐 치실 같은 거는 뭐 이빨
예, 예, 예.
응,
사이에 낀 거 이런 거잖아.
그렇죠.
잇몸과 이, 이 사이에 끼는 게
예, 아주 지 아들이 치과
근데 그
음,
의사니까
치간칫솔이 나
응,
못 하겠다는 거예요.
약간 철사가 있잖아. 그러면서
그래.
음, 음,
이렇게 하면 뭔지 모르게, 그리고 또 나는 이거 뭐지?
응,
임플란트 한데 그 사이가 이게 잘
응.
예.
안 들어가는 거야.
떠가지고, 응,
음,
각도가 잘 <laughs> 맞아야 되는데.
응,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괜찮아.
응,
음.
아, 너무 개운해.
나는 그 솔로 했는데.
거기에다가 가그린 난 그것도 조금 넣어서.
어, 어, 가. 또 내 아시는 분이 설암.
관리 잘해. 사람, 사람.
음,
근데 초기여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응.
응.
그 양치 헹굴 때 있잖아.
음,
음 하는 거 그거를 못해도 일곱 번 음 하고 빼야 된다는 거야.
음, 음,
그냥 대충 어,
어떻게 헹굴 때?
헹굴 때 열 번, 어, 일곱 번 이상 열 번 헹구라고.
헹구는 거.
나 다섯 번밖에 안 하나.
아무리 못해도 일곱 번 이상은.
뭐, 맞고, 뭐.
근데 그렇게 하고 혀 클리너 있잖아.
음,
그
그걸 긁어내는 거지.
음, 음,
긁어내는 걸로. 하는 동안에 입안에 세균이 개인 번식을 한대잖아.
아, 그럼요. 어마어마하지.
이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 양치를 먼저 하고 왜 자- 물을 먹어주면은 이게 그 빈속이 싹 씻겨져 내려간다는
그러니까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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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구십 살 먹은
거지.
음,
할아버지도 그러더라고. 자기는
어,
음,
장수 다른 비결 없대. 아침에 물 먹어서 장수한 거래.
어, 어.
음,
그래요.
나도 물을 진짜 안 먹거든? 먹으라고 먹으라고 좋으니까 먹어보면 화장실 자주 가는 게 귀찮은 거야.
음, 음,
그쵸, 부장님.
그랬더니 우리 딸이 그래.
맞아.
엄마 그 맨 처음에는 그래도 자꾸 마시다 보면 그러지 않아.
음,
그래? 또 이제 물을 마셨어.
음, 음,
어우, 막 자다가도 화장실 가고 귀찮아 죽겠는 거야.
어, 너무 그렇잖아요.
음,
저도 그래요.
근데 하다 보니까 지금은 안 그래. 근데 자꾸 먹으면 이제 아니야.
습관들 네 번 가. 그게 잠 잔 거 아니야, 나는.
음,
그러다가 몸이 나중에는 적응을 해가지고 자주 안 가.
음, 음.
아, 그래?
어, 물은 많이 먹어주는 게 좋은 거야.
그럼 여섯 시 딱
이제 노폐물 다 빼주니까.
어, 수분이래요. 그렇대.
어, 축적된 게 나오는 것보다는.
근데 그렇게 다 사람마다 물을 먹어야 되는 건 또 아니라고
어, 그럼
음,
하잖아.
독이 되는 사람도 있지.
예, 이 건강상식 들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듣고 그냥 하지 마시고 꼭 의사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음, 음,
그리고 우리 오빠가 대장암 걸릴 때 그렇게 아침에 과일을 너무 많이 준 거야. 그리고 우리 오빠가 또 한의원 갔더니 이 사람은 소양음이고 이 사람은 태양음이고 이게 그동안 먹었던 게 다 잘못된 거예요.
음, 음,
음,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바꿨어, 음식을. 그러니까 오빠가 칠십 킬로그램가 다시 되고 막 오십팔
음.
음, 음,
킬로그램였거든. 아니 너무 말라갖고 머리가 여기 가랭이 속으로 막 들어가. 그리고 힘을 못 썼어.
어,
근데 잘 먹이는데 식단대로 먹이는데 오빠가 왜 저러지?
어,
그런데 한의원을 가서 물을 보니까 두세 달, 육 개월 갑자기 칠십사 킬로그램 원래 자기 체중이 돌아오고 막 몸이 좋아지고 막 이, 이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아, 이게 체질이에요. 이건 먹지 마세요 이러더라고.
음.